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지금 이제 또 출근하는 중이에요. 아침부터 와이프랑 좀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저 집에 도둑 도는 것도 있었지, 막 근처에 그런 게.
옛날에 저희 한 번 들어가지고.
예. 지금도 요즘도 막 그런 게 기성이라고 하더라, 기승. 왜냐면 이제 경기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차에 창문 부시고 막 가방 훔쳐가고 이러고.
아, 그런 건 지금도 조심해야 돼.
I know you too.
그래서 이제 2021년이 됐는데 한번 2020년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2020년 한번 뭔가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죠.
But you know we all blessed one.
그래서 한번 점수를 일단 매겨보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에 저한테 한 7.9점 정도 주고 싶어요. 그 이유를 그럼 이제 한번 차근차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춥다.
세일해서.
여기 주유소가 복권 700, 아, 700, 복권 70억 된대. 7 밀리언.
오.
여기서 복권 사면 왠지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겁나 깜빡하네. 오늘 살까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또 가서 사기
왠지 또 저 사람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그냥 스킵해야지. 주유소 저기 70억.
But you know we all blessed one.
보이려나?
천천히 대교 위를 지날 때, 강 위로 지는 해가 보일 때, 왜 그러는진 잘 모르겠지만 문득 사는 걸 묻곤 해. 사회에서든.
식량을 지금 사갖고 가고 있습니다. 식량 먹어야 사니까. 장도 이렇게 봤어요, 많이. 진짜 근데 오랜만에 짜장면 먹으니까 좀 기대가 되네요. 네, 짜장면을 사왔는데요. 확실히 요즘은 테이크아웃 하다 보니까 집에 오면 약간 좀 뭐라 그럴까, 불어 있어요, 불어 있어. 그래서 일단 빨리 지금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에요. 어제 이제 저녁을 이제 중국집 짜장면 먹고 나서 사실 좀 더 생각을 좀 해보다 보니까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찍어봅니다. 작년 2020년 저는 스스로한테 이제 7.9점을 줬어요. 일단 되게 열심히 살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약국을 좀 오픈했는데 이제 코로나를 딱 맞닥뜨려가지고 이제 좀 자리를, 지금도 온전히 자리 잡은 게 아니지만 기반을 닦기 위해서 좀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고, 또 많이 기다림이 있었던 한 해였죠. 또 그리고 거기다가 제가 예전에 한 5년 전에 이제 콘도 분양받은 게 또 클로징이 됐어요. 그래서 그 콘도 클로징 하는 게 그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 정말 돈도 좀 갑자기 막 필요하고 이래가지고 약간 진짜 은행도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되게 뭐라 그럴까 좀 정말 여름은 좀 정신이 없었던 시즌이었어요. 그래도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뭐 열심히 하다 보니까 큰 무탈 없이 그래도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근데 왜 7.9점이냐? 사실 아쉬운 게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제 그때 한번 세금 리턴을 좀 받아가지고 나라에서 좀 그걸 이제 주식 계좌를 터가지고 조금씩 이제 혼자 주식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번 코로나 때 주식이 막 주가가 떨어졌잖아요. 3월 달에. 그때 그냥 신경 쓰기 싫어가지고 그냥 다 현금만 해놓고 그냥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때 좀 뭔가 집중해서 뭘 좀 해놓을 걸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그때 제가 중도에 이 캐시 우드 그 이제 그 펀드 포트폴리오 매니저로 되게 유명한 사람이고 정말 2020년 확 떴죠. 근데 그분의 영상을 한번 봤는데 제가 그냥 보고 그냥 아, 그런갑다 하고서 그냥 지나버렸어요. 사실 그때는 뭐 마스크 한창 구하느라 정말 정신 없었거든요. 매번 진짜 아침에 한두 시간 일찍 일어나고 또 일 끝나고 한 2시간 동안 돌아다니면서 마스크를 구하던 시기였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왜 그때 내가 그냥 주식에 손을 놓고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약간 들어요. 아니 좀 테슬라 오르는 거 보니까 약간 사람이 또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당시에는 사실 정신이 정말 없었던 건 맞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액의 금액을 넣어놓고 그냥 그걸로만 이제 조금씩 하고 있었는데, 뭐라 그럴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시대별로 그 분위기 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시대가 좀 올해 작년 같은 경우 지금 난리였잖아요, 주식이. 그럴 때 또 너무 우리가 등한시하면 약간 좀 시대 흐름에서 밀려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적당히 좀 따라가주는 게 필요한 것 같은데,
올해 2021년 목표는 어느 정도인가요?
사실 이거 얘기하는 이유가 또 어떻게 보면 2021년에 제가 이제 작년에 그러니까 좀 보완해야 될 부분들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그래서 이제 내년을 또 이제 계획하는 어떤 그런 영상인데, 내년은 좀 뭐라 그럴까, 열심히는 기본이고 좀 더 지혜롭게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충분히 제가 노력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지금까지 JY가 줬던 최고 점수는
나는 뭐 한 8.2점 정도?
8.2점.
8.2점? 8.5점까지 줘야 되겠다. 왜냐면 그때가 이제 한 5년 전에 시골에 이제 출퇴근 이제 150km 출퇴근하면서 되게 열심히 살았고, 또 그때 이제 내가 정말 단돈 10,000불 가지고 콘도 분양을 하러 갔어.
열심히 음,
지금은 말도 안 되지. 근데 가가지고 어떻게 해가 정말 그거 메꾸려고 정말 하루 16시간씩 진짜 엄청 일을 했지.
음.
16시간이 말이 16시간이지 그거하고 출퇴근 2시간 하면 정신 나가거든. 근데 아무 무탈하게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 되게 정말 열심히 살았던 한 해? 그게 물론 젊을 때니까 가능하지. 점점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하면 큰일 나. 큰일 납니다. 그거 정말 젊을 때 한때 하는 거예요.
위험한 뜻.
왜냐면 16시간 일을 하고 출퇴근 2시간 하면 잠을 거의 못 자요. 그거 이틀 연속 하니까 되게 힘들고, 그때는 정말 그런 식으로 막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뭐 하루 10시간 기본이고 많으면 16시간씩 해가지고 2주 동안 연속으로 일한 날도 있는데, 확실히 체력이 방전돼서 좀 지금 여파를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느낀 거는 그때 느낀 게 말이 좀 길어지는데 약간 사람이 다 주어진 체력은 다 비슷하게 있는데 우리가 너무 한순간에 방전을 많이 해버리면 뒤에 탈이 나.
음,
그래서 고루고루 분배를 잘해야 되는구나. 그때 좀 느꼈어요. 그래서 점수를 매기자면 그땐 그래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뭐 나름 정말 밤 새벽 1시 넘어서 이제 눈길 오다가 사고도 났잖아. 무슨 동물 부딪혀가지고.
맞아.
그래서 8.5점이 주고 싶고 저는 8.5점 그 정도면 정말 최고의 점수라고 생각을 해. 아무튼 뭐 제 스스로 그냥 한번 얘기를 해봐서 이렇게 또 스스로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자극이 되거든요. 올해는 어떻게 살아야겠다, 이 신년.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얘기를 해보니까 아, 또 생각나네. 왜 이렇게 돈 나오는 누님 마음에 안 들었을까, 그 누님 마누라.
캐시 누누.
사실 예전에 이제 엄마 아빠랑 저랑 대화를 하다가 근데 아빠가 비트코인을 얘기를 좀 하시는데 저랑 엄마랑 그냥 막 약간 구박까지는 아니더라도 막 좀 너무 생뚱맞은 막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처럼 막 그랬어 아빠한테. 근데 그때 방에 딱 올라가서 기억나. 비트코인 좀 사볼까 하다가 귀찮은 거야 또 뭐 하기가. 근데 그때가 저희 한 10년 전이었거든요. 그때 생각하면 아, 아쉽더라. 이번에 또 여름에 내가 그 돈 나온 누님 그 영상을 딱 보면서 테슬라 좀 사야 되나 했는데 뭐 그냥 또 일상에 치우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안 한 게 아니라 못 한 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안 한 게 그 순간에 안 한 게 되는데요. 이걸 질질 시간 속에 끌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냥 까먹게 되고 그냥 못 하는 게 돼버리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딱 생각이 있을 때는 그냥 실천으로 빨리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약간 생각을 많이 실천으로 옮기려고 노력하고 있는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종종 그렇게 놓치는 게 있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은 되게 뭐라 그럴까 좀 스스로 좀 돌아보게 돼요. 사실 그런 게 사실 뭐 이런 한 분야가 아니라 살다 보면 또 여러 가지에서 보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 이 정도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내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놓쳤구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그리고 주식 얘기하면 좀 거북하실 분들도 계신데 이 주식이란 게 좀 그렇잖아, 이미지가.
그쵸.
저는 참고로 정말 한 5년 전에 그냥 소액의 금액을 집어넣은 걸로 계속 그걸로만 이제 불리면서 조금씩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아무튼 뭐 이렇게 재미삼아서 뭐 어떻게 보면 제 이런 뭐 주식 얘기 좀 해봤는데, 사실 2020년 돌아봤을 때는 이 코로나가 사실 정말 심했잖아요. 뭐 지금도 심하고. 근데 이제 가장 감사한 거는 저희 가족분들이나 뭐 주변에 저랑 이제 친하신 분들 다들 건강하고 또 무사히 이제 2020년을 이겨낸 거, 그게 가장 이제 감사한 일이고, 또 2021년 지금도 사실 코로나가 뭐 여전히 지금 심각한데 가장 진짜 소망은 다들 이제 주변에 무사하게 다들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 가족들도 그렇고 또 약국 오픈해가지고 사실 제가 가장 감사한 거는 정말 소중한 분들 되게 많이 만났어요. 제가 외국 약국에서 뭐 그렇게 오랫동안 일을 해도 사실 거기서 이렇게 막 인연이 많이 닿았던 사람 별로 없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정이란 게 있잖아 진짜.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 진짜 마음에 신경을 서로 막 써주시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다 함께 진짜 2021년도 무사히 무탈하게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게 가장 중요하지.
맞아요.
일단 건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건강을 놓치면 끝이거든. 아무튼 오늘 영상 사실 찍다 보면은 사실 그래요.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그 하고 싶은 말을 다 못 얘기해요. 얘기하기가 쉽지도 않고 얘기를 또 길게 하면 뭐 한 40분 얘기하는데 3, 40분 떠들잖아. 근데 그걸 편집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시간이 좀 없다 보니까 그거를 좀 짧게 5분을 하다 보면 정말 중간중간 좀 잘려가지고 내용이 약간 되게 단촐해지나?
음,
그러다 보면 제가 원하고 싶은 얘기를 다 못 전달할 수도 있어요. 이제 그거를 제가 짧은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제 생각을 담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뭔가 좀 너무 이렇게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좀 가볍게 좀 편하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 영상 한번 이만큼 찍어보고요. 다들 또 한 주 화이팅 하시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천천히 대교 위를 지날 때 강 위로 지는 해가 보일 때 왜 그러는진 잘 모르겠지만 문득 사는 걸 묻곤 해. 사회에서 얻은 간판에 서로 눈치 보며 말 걸기 싫다가 내가 못나 보이지는 않을까 점점 연락을 않게 돼. I know you too, but you know we all as one. I know you too, but you know we all as one. 창대한 꿈을 향해 뛰어가. 평범하게 죽긴 절대 싫었어. 근데 잠깐 멈추고 뒤돌아보니 내가 놓친 것을 보게 돼. 내가 부족해서 낳은 미움과 무심코 지나쳤던 말들과 누군가의 소중했던 마음과 내 나이 엄마가 된 엄마들. I know you too, but you know we all as one. I know you
나는 몇 점 줄 건가요, 저기?
그죠.
1점 어디 갔나요?
내년을 위해서 남겨두는 거예요.
아, 더 채워라. 더 열심히 살아라.
저는요?
아, 10점이죠.
<laughs> 너무 매정하겠네요.
<laughs>
있을까? Are we just living 'cause we are born or are we chasing for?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